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본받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이게 시작을 그러므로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그러므로는 앞에 사도 바울이 말씀했던 그 말씀을 이제 받아서 하나의 그런 결과를 도출하는 접속사이죠. 자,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그리스도의 형상을 어, 이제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버려야 될 것들과 취해야 될 것을 말씀했죠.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다. 거짓과 불의를 버리고 아, 의로움과 또 선함과 친절과 용서와 또 은혜로운 마음을 어, 품는 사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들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그러므로 무엇을 추구해야 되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 하나님을 닮는 사람, 하나님의 그 성품이 우리 안에 녹아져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것, 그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데 하나의 조건과 이유같이 설명을 하는 게 뭐냐면 사랑을 받는 자녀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사랑을 받음으로써 나를 사랑하는 그 아버지를 따르게 되고 본받게 된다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중받을 때 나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분을 닮고 싶고 따르고 싶잖아요. 나를 학대하고 음? 나를 존중하지 않고 나를 무시하고 나를 쳐내는 사람을 닮고 싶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네.
나를 더 인정해 주니까 더 충성하고 싶고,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분을 위해서 내가 더 희생하고 싶은 마음이 들죠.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추구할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그렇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냐? 사랑을 받지 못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요. 남편의 사랑을 못 받아요. 아내의 사랑을 못 받아요. 음? 가장 가까운 이웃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늘 한편이 아리고 쓰리고 저리고 외롭고 힘들고 그런 것들이 이제 인간관계 속에서 또 어, 그 삶 속에서 어떤 음, 이 생동감이나 활력이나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오지 못하는 요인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뭐 태중에서뿐만 아니라 출생하고 삼 년 이 기간이 이 아이의 인격을 형성한다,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세 살 벗이 여든 간다, 그런 이제 말처럼. 자, 그 기간 동안 어머니의 사랑과 어머니의 이 헌신과 희생이 이 아이지만 아이가 그걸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랑이 풍성하게 또 안정된 삶 속에 자란 아이들과 사랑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고 불안한 환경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나중에 크면 성격적으로 다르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하나님의 존중을 받고 있다, 하나님의 인정함을 받고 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너무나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 말씀 속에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목소리라고 여러분 믿음으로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죽하면 성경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러브레터라고 말씀하잖아요. 사랑의 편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로 온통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지요. 받는 자로서 마땅히 나를 사랑하고 인정하고 존중하는 내 하나님을 본받는 것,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그 뜻을 추구하는 사람, 그게 바로 누구냐? 교회요, 나다. 성도인 나다 하는 겁니다.
자, 이 일 절을 좀 더 풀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삶을 우리에게 사셨는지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러니까 일 절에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라고 할 때 그 본받는 자의 결정적인 이 에, 지금 말씀이 뭐냐면, 그 설명이 뭐냐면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사랑 가운데서 행할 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느냐? 자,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셨다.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그 성품과 본질과 그 자리와 그 신분과 그 능력과 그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 벌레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십자가에 그 자신을 희생제물로 내어주셨어요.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은혜요 구원의 상징이지만 십자가 그 자체는 수치와 모욕과 고난과 죽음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온갖 수치와 모욕과 찢김과 상처와 고난과 아픔을 십자가를 통해서 겪으셔야 하셨습니다. 이것이 나를 향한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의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을 받은 만큼 흘려보내게 돼 있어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이 사랑이 흐를 때 우리의 마음에 참 위로와 평안이 넘치고 그리고 진짜 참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그렇죠. 가정에서도 물질만 넘쳐나는 게 행복이 아니에요. 마치 좋은 비싼 침대가 우리를 행복한 잠에 들게 하지 못하는 것처럼 아무리 물질이 풍부하고 모든 필요를 채운다 할지라도 진짜 우리의 영혼의 행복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물질은 넘쳐나는데 응? 아내나 남편이나 자녀들은 각자 전혀 자신들을 응? 서로를 돌아보지 않고 응? 각자 자기 생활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각자 할 일만 하는 로봇처럼 그렇게 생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진짜 행복은 어디서 나오냐? 바로 사랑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사랑받고 있고 내가 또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을 해주는 거, 여기에 참 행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지만 예수님은 우리 위해서 참 행복하신 거예요. 행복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또 말씀합니다. 우리가 필요하다면 그 어떤 것도 내어줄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어떤 조건이 있어서 어떤 자격이 갖추어져서 우리가 사랑을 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연약할 때, 원수 되었을 때, 알지 못했을 때 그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교회에 위대한 표지가 있다면 바로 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주님의 참 희생이 우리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신이고 십자가의 뜻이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우리의 삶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희생을 통하여 내어줌을 통하여 버림을 통하여 사랑을 이루는 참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내가 얼마나 주님의 인정과 사랑과 존중을 받고 있는지를 우리가 깨닫고 그 사랑 안에 참 행복이 무엇인지를 누리고 삶으로써 내 가족 안에, 교회 안에, 일터 안에 이 그리스도의 참 사랑을 흘려보내는 진짜 복음의 사람, 그리스도를 증인되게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